이제 뭐 세무사 여자친구, 세무사랑 사귀시는 분들 이야기로 나오는데, 사실은 이 세무사뿐만 아니라 변호사 다 그 문과 전문직 분들은 다 바쁩니다. 그러니까 바쁜 사람이랑 이제 연애하시는 분들은 약간 상대방의 스케줄을 많이 이해해 줘야 돼요. 만난 지 한 달 됐는데 시즌 시작해서인지 매일 야근하고 퇴근한다. 여자친구 마음이 식은 게 아니냐. 그렇지 않고 그만큼 바쁘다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바빠보지 못하신 분들은 바쁘다는 그 정도를 모르시더라고요. 바쁘면 진짜 바쁩니다. 이게 그러니까 약간 업무를 얼마나 경험해 봤는지에 따라서 사실은 좀 연애하는 데 있어서 오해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사람들이 어쨌든 간에 자기가 있는 세상을 중심으로 또 세상을 바라보는 경향이 있어서 이게 좀 웃기기는 해요. 그러니까 내 딴에는 이렇게 바쁠 수가 있나? 약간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진짜 많다. 그러니까 진짜 바쁜 겁니다. 상대방이 바쁘다고 하면 진짜 바쁘다라고 좀 생각하시는 게 좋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또 다른 상대방 입장에서는 또 거기가 서운할 수 있죠. 난 이렇게 바쁜데 바쁘다는 걸 모른다는 건가? 그럼 이제 기싸움으로 넘어가는데, 진짜 바쁘다고 할 땐 바쁘다고 인정하는 게 좋다. 특히나 문과 전문직들은 진짜 바쁩니다. 이과도 바쁘지만 문과는 약간 좀 상상을 초월하는 정도가 많아요.